안녕하세요, 에스로드입니다. 오늘은 K 팔 드라이브와이즈 순정 부품으로 장착을 할 거예요. 장착한 유닛들의 프로그램 입력을 해주면 기능이 정상적으로 순정하고 똑같이 활성화가 될 거예요. 자, 지금 크루즈가 설정이 됐고 팔십일 킬로미터로 설정이 됐고, 저는 브레이크를 밟지 않은 상태에서 차가 있으니까 점점 지금 속도가 줄어들죠. 이제 완전 정지까지 한 거예요. 앞차가 정지를 하니까. 출발을 시키면 다시 내가 세팅해 놓은 팔십 킬로미터가 속도 limit이 되는 거고, 그 안에서 앞차에 따라서 소-, 자동으로 속-, 가속이 되거나 감속이 되거나 이렇게 되는 게 스마트 크루즈 기능이거든요. 자, 이렇게 고속도로에 진입하니까 여기 차로 변경 보조 기능이 켜지고 옆에 있는 차까지도 이렇게 다 감지를 하게 되죠. 이게 쓰면 아주 편한 거니까 이거는 뭐 옵션으로 선택하기 추천하는 기능입니다. 이거는.